자, 카카오게임즈 예전에 언급을 했었는데 나 같았으면 68,500원 요 부분에서 매수를 대놓겠다 했고, 자, 목표가 단기적으로 단기 수익 목적으로 85,000원에 매도를 하겠다 했었는데 주가는 고공 점프를 했었다. 고공 점프를 하고 오늘 중요한 가격대까지 떨어져서, 자, 중요한 매수 타점 자리 다시금 설정해 보면 예전에는 68,500원 요 부분을 설정했는데 이 매수 타점이 좀 바뀌어서 살펴보면, 자, 70,800원, 자, 70,800원 여기를 지지를 해주면 되고, 오늘 70,700원까지 떨어졌는데 다시금 이렇게 지지를 해주면 된다 고 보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보자면, 자, 카카오게임즈 뉴스 관련해서 뉴스, 이 카카오게임즈 오딘의 매출 하락 불가피해서 목표 주가를 내린다, 이런 뉴스가 또 나와 있고, 관련해서 또 여러가지 카카오게임즈 올해 20%가 빠졌고 4분기 실적 두고 증권사가 전망 엇갈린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항상 수급은 돌게 마련이고 예전처럼 주가가 빠졌다가도 단기간에 이렇게 돌려줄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주가에 너무 빠진 거에 연연하지 말고 항상 수급은 돌고 도니까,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절대 뉴스 매매를 하지 말자고 했다. 뉴스 매매를 하지 말자고 했고, 호재 뉴스가 나오던 악재 뉴스가 나오던 이렇게 호재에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매도하거나 절대 이러지 말고, 자, 뉴스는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선 안 된다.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흐름 정도만 파악하는 용도로만 보고, 자, 카카오게임즈 실적인 부분을 확인을 해보자면, 자, 재무제표. 자, 재무제표는 꼼꼼히 봐줄 필요가 있고, 매출이 뜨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자, 영업이익률, ROE, 당좌 유보, 이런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종목 분석 가서 우호 지분 포함을 해서 대주주 지분은 30% 이상 되면 적당하다. 그래서 카카오 외 15인이 이제 가지고 있고 51%를 갖고 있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 게임 회사인 거 다 알고 있을 테고, 앞서 얘기한 재무제표, 주요주주, 이 기업개요, 이 세 가지 정도는 항상 체크를 하고 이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 기존의 이제 스탠스는 약간의 변함이 있지만 동일하다. 여기서 이 85,000원을 두고, 85,000원을 두고 다시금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다시금 이렇게 여기 돌려주게 되면 이 85,000원 부분에서 매도가를 잡고, 자, 1차 단기적으로 볼 경우에는 여기를 매도가로 잡고, 그 다음에 이걸 강하게 좀 뚫어준다, 뚫고 간다. 그러면 항상 수익은 줄 때 챙기자고 했다. 수익은 줄 때 챙기자고 했고, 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한다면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아보고 산을 한번 이렇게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함으로 인해서 수익을 챙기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마찬가지로 산 부분, 우리가 등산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이 구간에서 막히면 항상 의심을 해주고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이 주가가 더 날아갈지라도 수익을 챙겨주자. 그래서 단기 스윙할 사람들은 85,000원 부분에서 끊어주고, 장기적으로 갈 부분들은 장기적으로 가더라도 이 부분에서는 일부라도 물량을 좀 끊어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3 부분을 찾아보니까 자, 3 부분에서 막히고, 자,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다 그러면 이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면 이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부분에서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수익을 챙겨주자 했는데, 이 뾰족한 부분을 줄을 그어보니까 10만 5,600원이더라.
장 종료 5분 전입니다.
들어가 있어. 10만 5,600원이더라. 그럼 이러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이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 이렇게 인내의 시간을 또 고통의 시간을 견뎌냈는데 다시금 주가가 상승함으로 인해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안 했더라면, 물론 이렇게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욕심을 내려놓다 보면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고 했다. 욕심을 내려놓다 보면 주가가 빠짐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큰 저가의 매집을 함으로 인해서 더 큰 기회를 또 잡을 수가 있고, 이러한 매수 또는 물타기 타점을 통하여 매수를 해놨다가 주가가 반등 시 큰 폭의 수익까지도 이제 바라볼 수가 있는데, 항상 이 매수 타점 자리는 기억을 할 필요가 있고, 이 70,800원, 이 70,800원인데 오늘 70,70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매수가 됐을 것이고, 이 부분에서 만약에 70,700원에서 이게 무너져 내린다, 이 주가가 무너져 내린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 63,000원, 63,000원을 보고 들어간다. 이 64,000원이 2차 매수 타점으로 보고 63,000원이 오지 않을 경우에는 매수하지 않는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아무튼 정리를 해보자면 70,800원 지지를 해줘야 되고, 지금 지지를 해주는 모양새지만 이거 봐줘야 되고, 만약에 70,800원이 무너졌을 경우에 여기서 매수된 물량만 들고 가고 따라 들어가지 말고, 63,000원이 2차 매수 타점 63,000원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여기가 오면 이렇게, 여기가 오면 이렇게 매수를 해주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물타기 타점을 항상 기억을 해놓자고 했는데, 이 물타기 타점은 공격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 공격적으로 물량을 한번 실어볼 수 있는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지 의미가 있다. 그래서 물타기 자리는 의미 있는 추매 자리다. 그 금액이 57,000원. 자, 물타기 또한도 1차, 2차 나눠서 우리가 분할매수,
장 종료 3분 전입니다.
알았어. 분할매수, 분할매도 이렇게 하듯이 물타기 또한도 1차, 2차 나눠서 이렇게 하는데, 아직까지 2차는 1차까지 아직 안 떨어졌기 때문에 1차 물타기 타점을 기억을 해두면 57,000원 부분에서 나 같았으면 이 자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가 왔을 경우에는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이 자리를 활용해서 매수 물량을 한번 대보겠다. 그 자리가 57,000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설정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모든 주식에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는데 이러한 타점들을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자, 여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왔었다. 그래서 70,800원 부분 여기 지지를 해주는지 보고 돌려주면 다시 85,000원에서 한번 끊어가고, 만약에 맞고 떨어지면 이 85,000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보고, 자, 뾰족한 부분과 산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으니까 최근 사례를 보면, 자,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다 그러면 96,000원 부근에서 나같았으면 여기 85,000원을 돌파하면 요 구간에서는 끊어가겠다. 일부라도 수익을 챙겨가겠다. 욕심을 좀 내려놓다 보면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고 했고, 이 95,000원 그 다음에 또 목표가를 또 세울 거면, 자, 요 산 부분에서 막혔고 여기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줄을 그어보니까 아, 105,000원이더라. 그럼 이 105,000원에 나 같았으면 매도를 하겠다. 이 구간이 넘을지라도, 이 구간이 이렇게 넘어갈지라도 요거 좀 포기하고 이런 구간에서는 꼭 좀 수익을 챙기겠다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지금은 게임주가 약세이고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자, 이 순환매가 돌고 이 수급이 붙으면 이렇게 주가가 빠졌다가도 순식간에 돌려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 이렇게 빠질 때 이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자, 매수 타점, 물타기 타점들을 활용을 해서 매수를 해 놓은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돌려줄 경우에 매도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면 될 것 같고, 게임주는 뭐 그렇게 큰 걱정은 없다. 왜냐면 이렇게 추세를 돌려주면 바로 이렇게 급하게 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저점의 기회를 잡아보는 것도, 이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 빠진다고 해서 뭐 투매에 동참하지 말고, 지금 시점은 자, 매수 관점으로 보고 이 타점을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다. 오케이. 카카오게임즈 여기까지 끝.